오늘 상덕 낚시터에서 밤낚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찌는 조은수제찌공방 한지 칠 점등 다열찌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날씨도 좋고 밤낚시 아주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지금 투척했고요. 지금 아, 입수가 아주 멋있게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천천히 슬로우로 들어가고 있네요. 천천히. 네, 입수가 됐습니다. 어떤 찌올림이 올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입질이 옵니다. 한마디, 또 한마디, 또 한마디. 아, 빨고 들어가는데 챔질. 아, 좋습니다. 이제, 이제 많이 어두워졌네요. 이 밤에는 어떤 찌올림이 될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찌가 완전히 내려갔고요. 예, 아주 다열찌 보기가 좋습니다. 한마디 올라갔다 내려갔고요. 예, 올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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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라갔다 빠네요. 예, 후킹 됐습니다.
예, 우리가 빨아버리네.
예, 좋습니다. 아주. 네, 찌가 서서히 입수하고요. 아, 다열찌가 아주 예민한 입질도 잘 받아주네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네, 입질 옵니다. 올라옵니다. 아, 후킹 됐습니다. 밤낚시에 아주 조황이 좋네요. 찌 올리면 그렇게 시원한 찌 올림은 아니지만 아주 예민한 입질도 아주 잘 받아줍니다. 예, 찌가 서서히 들어가고요. 수심도 아주 좋습니다. 거의 사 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입질 옵니다. 한마디, 에, 한마디에 그냥 깠습니다. 네, 입질 표현이 아주 잘, 아주 확실하게 들어오네요.
네, 찌가 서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그 뒤에 그 골프장이라고 저게?
골프장.
무적이
잠시 멈칫하고 들어가네요.
후광이 아주 심한데?
예, 입수됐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마을도
그, 마, 못 산다 그래도 뭐.
그래서 정말 잘 봐야 돼.
예, 입질 옵니다. 예, 한마디, 예, 한마디에 깠습니다. 아, 밤이니까 아주 까칠하네요. 찌올림이.
소리도 안 내, 이제.
그래도 고기는 나와줍니다. 예, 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아, 아주 다열찌 아주 끝내주네요. 아주 예민한 입질도 잘 받아줍니다.
밤용이네, 진짜 이거, 밤용. 이거는 한지로 만든 거예요.
또 찌가 서서히 들어가고요.
이건 한지, 한지 전자찌. 사장님한테 있는 거는 우레탄 폼으로 만든 전자찌.
입수도 멋있습니다. 아주 천천히 아주.
한지 전자찌도 잘 어울리네, 밤에. 낮에도 잘 어울리겠지만, 나, 밤에 잘 어울리면 낮에도 잘 어울리는 거지.
예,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저 댕기던 사람들 있잖아요.
예.
네. 낮에 잘 옮겼어. 그러니까. 그냥 물만 안 먹어.
세상에 지쳐 울고 싶은 날 나는
한지찌가 의외로 좋아요, 그래도.
예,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아, 나옵니다. 네.
어, 이게 움직임이 튀는 아니요, 튀는 건데 올라왔어요, 지금.
찌올림 좋, 좋아지네요, 자꾸.
음,
더 좋은 쫄, 찌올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못 잡으니까 애들이 안 들어오니까.
그렇지. 안 들어오니까 이제
야, 중간에도 가서 우리가 좀 놀아주자.
예, 찌가 서서히 입수하고요.
끝까지 놀아줘라, 이제 놀아줘.
거의 몸통까지 한번 찍어주는 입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살짝 빨리는 입질이 있고요. 네, 어, 어, 입질 옵니다. 한마디에서 깠습니다.
얘는 좀 잡아야 돼.
아, 입질이 아주 까딱, 아주 깔딱스럽네요.
아유, 뭐야, 이거 이렇게 하고.
그래도 붕어는 나와주니까 아주 좋습니다. 예, 밤이 점점 깊어져서 아주 깜깜합니다, 이제.
아, 입수가 멋있습니다. 아주 천천히. 수심이 깊어서 그런지 아주 입수도 천천히 잘 들어갑니다.
꽃향기 흐드러지는 그 먼 곳으로 가서
예, 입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 하나 어저께 여기, 요, 이 낚시터 중에 요 세 시대 제일 많이 잡았어.
예, 한 마디, 한 마디, 예, 두 마디에 깠습니다. 좋습니다. 음. 더 기다렸다 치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입질에 그냥 깠습니다.
지금, 지금, 지금 같아서는 될 것 같기도 하고, 열 시 안에, 아니, 열한 시 안에.
요번에는 한 여섯 마리까지 올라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네, 찌가 서서히 들어가고요.
사람 먹고 또 조용히 하면 나올 수도 있어, 또. 내가 옆에서 풀 갖고 안 하면은 어, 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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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다.
아, 올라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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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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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슬로비도 완전히 슬로비도. 아!
아, 나와줍니다. 아, 좋습니다.
야, 이야,
이런 맛에 낚시하는 거죠.
이야.
좋습니다.
이제 가야 돼.